논술 잘 쓰는 법 공개 강의를 연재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어지는 강의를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 좋습니다. 논술 문장의 특징 여섯 번째 강의. 사물이 주어가 되는 무생물 주어 구문은 영어식 표현이다. 물주 구문이란 주어가 사람이나 생물이 아니고 무생물이 주어가 되는 구문이란 뜻이다. 물주 구문은 영어에서 많이 쓰는데 우리말에서는 이런 구조의 문장을 잘 쓰지 않는다. 무생물 주어 구문에서 무생물 주어는 사람과 생물이 주어가 되도록 바꿔 쓰는 것이 우리말에 맞는 표현이다. 영어의 무생물 주어를 우리말로 번역할 때 함으로, 하니, 하면, 할 때, 해도 등과 같이 부사적 해석하는 것이 자연스럽다. 예, this picture reminds me of my childhood. 이 그림은 나에게 어린 시절 생각을 나게 해준다. 이 그림을 보니 내 어릴 적 시절이 생각난다. This bus will take you to the center of the city. 이 버스는 너를 시내 중심가까지 데려다 줄 것이다. 이 버스를 타면 시내 중심가로 갈 것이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어지는 강의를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 좋습니다.